블랙푸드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 때문에 유명합니다. 이 안토시아닌 때문에 검은 빛깔, 검은색을 띠게 됩니다. 안토시아닌은 심장질환, 뇌졸중의 위험을 줄이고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검은색 곡물, 검정쌀, 검은깨, 검은콩은 오장 가운데 신장에 좋다고 합니다. 한의학에서는 신장은 원기의 근본이라 이야기합니다. 음기와 양기의 본산이라고 합니다. 신장은 생장 발육의 기본이 되는 장기입니다. 신장이 허약하면 기력이 쇠퇴하고 정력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각종 성인병이 유발되고 노화가 빨리 진행된다고 합니다. 서리태는 서리를 맞고 자란다고 해서 수확을 한다고 해서 서리태라고 합니다. 국산 서리태는 보면은 하얀 밀가루가 묻은 듯 회분이 있습니다. 검은콩은 단백질과 식물성 지방질, 비타민 비 원, 비타민 비 투, 나이신 성분이 풍부합니다. 항암작용이 뛰어나고 노화를 억제하는 물질이 많습니다. 체내 독세를, 독소를 빼주고 해독작용이 뛰어납니다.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혈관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고혈압과 동맥경화에 좋습니다. 촉진시키고 흑임자는 깨 중에 가장 약효가 좋다고 하는 참깨입니다. 기운을 돋우고 살을 찌게 한답니다. 기운을 돋우고 살찌게 한답니다. 골수, 뇌수를 충실하게 한답니다. 힘줄과 뼈를 튼튼하게 하고 오장을 윤택하게 해줍니다. 소화효소가 많고 지방질이 풍부해 위장을 매끄럽게 해줍니다. 간장과 신장이 허해서 생기는 탈모나 눈이 침침할 때 먹으면 좋다고 합니다. 검정쌀은 장수미, 흑미라고 부르며 약쌀로 이야기가 됩니다. 영양이 풍부하고 맛과 향이 좋아 고급 음식점이나 잘 사는 집에 가면 이 흑미를 조금씩 넣어 밥을 합니다. 보기도 좋고 맛도 좋아 품격 있는 정성 들인 밥으로 보입니다. 단백질, 지방, 비타민 비 원, 비 투, 무기질, 아미노산이 풍부합니다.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이유는 변비에 좋고 노화를 방지하기 때문입니다. 예전에는 임금님, 수라상에 올라갔다고 하는데 요즘은 누구나 먹을 수 있습니다. 때문입니다. 전 가끔 생각을 합니다. 굵고 짧게 사는 것이 좋을까? 길고 가늘게 오래 사는 것이 좋을까? 인생이 마음대로 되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되는 나이가 되자 젊을 때 짧고 길게 살면 좋겠다던 생각이 요즘 좀 바뀌어 갑니다. 가늘게, 가늘지만 길게, 길지만 건강하게 한 번뿐인 삶 행복하게 살다 가고 싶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러다 보니 관심이 가는 것이 돈과 건강, 그리고 내가 좋아하는 하고 싶은 취미나 일입니다. 정말 제 인생 삶을 살고 싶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게 살아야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우선 가장 중요한 것은 아프지 않고 건강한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고 며칠 전 사례지옥 고등학교 친구 종표에게서 전화가 와 어머님이 아침에 드실 거라고 검정콩과 국산 귀리를 가루내어 달라고 해서 이왕 드실 거면 블랙푸드를 드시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했더니 흔쾌히 그러라고 합니다. 어머님이 아침에 드시는데 좋은 것은 이 블랙푸드 미숫가루가 가장 좋을 듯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모두 백 퍼센트 국내산이고 품질은 제가 직접 고르고 고른 곡물입니다. 흑임자, 서리태, 흑미 모두 국산입니다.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전 방앗간에서 건강에 좋은 것을 찾으면 무엇을 먹으면 좋을까 물으면 주저없이 이 국산 블랙푸드를 권합니다. 드셔보시라고요. 몸에 좋다고요. 없이.